경상대 인권센터는 지난해 학내 전체 구성원을 대상으로 온라인 폭력 예방교육을 실시했습니다. 학내 구성원은 양성평등기본법과 공공기관 성희롱 방지 조치에 따라 폭력 예방교육을 일정 시간 의무로 이수해야 합니다. 경상대 학생 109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우리 대학 인권센터에서 진행하는 폭력 예방교육에 대해 72명의 학생들이 이수한 적 없거나 잘 모르고 있다고 답했고, 교육을 일정 시간 이수해야 하는 사실에 대해선 70명의 학생들이 모른다고 답했습니다.
인권센터가 이제 막 개소했지만은 이용률은 점점 높아지고 있다. 서울대 인권센터에 제작을 해서 하고 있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게 여성가족부에서 4대 폭력 예방교육 프로그램을 인정을 하기 때문에 콘텐츠를 구매를 했습니다.
3월부터 온라인 강좌 교육 플랫폼인 에드위드에서 여성가족부의 인정 기준에 충족하는 폭력 예방교육 자료를 국문, 영문, 중문 총 3개 국어의 7가지 영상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수율 확인과 수료증 발급도 가능합니다.
일을 크게 벌리고 싶지 않다는 이유로 자기가 피해를 당하더라도 알리기 꺼려해서 그런 부분에서 성인지 감수성이 좀 낮다고 생각합니다. 인권센터에서는 이제 누구나한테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는 점을 알리고 또 피해자가 잘못한 게 아니라 가해자가 잘못한 거다 이런 식으로 상황을 좀 알렸으면 좋겠습니다.
경상대 인권센터는 지난 2월 학내 구성원들을 대상으로 실시한 인권 실태조사를 통해 인권 정책 및 프로그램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경상대 인권센터가 출범 이후 본격적으로 인권교육 강화에 나섰습니다. 학내 구성원 모두 인권의식 함양을 위해 힘써야 할 때입니다. GNU 뉴스 오수민입니다.